초등부 조영찬입니다. 욥기 삼 장. 그 후에 욥이 입을 열어 자기의 생일을 저주하니라. 욥이 입을 열어 이르되 내가 난 날이 멸망하였더라면 사내 아이를 배웠다 하던 그 밤도 그러하였더라면 그 날이 캄캄하였더라면 하나님이 위에서 돌아보지 않으셨더라면 빛도 그날을 비추지 않았더라면 어둠과 죽음이 그날이 그날을 자기의 것이라 주장하였더라면 구름이 그 위에 덮었더라면 흑암이 그날을 덮었더라면 그 밤이 캄캄한 어둠에 잡혔더라면 해의 날수와 달의 수에 들지 않았더라면 그 밤에 지식을 베지 못하, 못하였더라면 그 밤에 즐거운 소리가 나지 않았더라면 나를 저주하는 자들 곧 리워야단을 격동시키기에 익숙한 자들이 그 밤을 저주하였더라면 그 밤에 새벽별들이 어두웠더라면 그 밤이 광명을 발할지라도 얻지 못하며 동틈을 보지 못하였더라면 좋았을 것을. 이는 내 모태의 문을 닫지 아니하여 내 눈으로 환난을 보게 하였음이로구나. 어찌하여 내가 태에서 죽어 나오지 아니하였던가? 어찌하여 내 어머니가 해산할 때에 내가 숨지지 아니하였던가? 어찌하여 무릎이 나를 받았던가? 어찌하여 내가 젖을 빨았던가? 그러지 아니하였던들 이제는 내가 평안히 누워서 자고 쉬었을 것이니 자기를 위하여 폐허를 일으킨 세상 임금들과 모사들과 함께 있었을 것이요 혹시 금을 가지며 은으로 집을 채운 고관들과 함께 있었을 것이며 또는 낙태되어 땅에 묻힌 아이처럼 나는 존재하지 않았겠고 빛을 보지 못한 아이들 같았을 것이라. 거기서 악한 자가 소요를 그치며 거기서는 피곤한 자가 쉼을 얻으며 거기서는 갇힌 자가 다 함께 평안히 있어 감독자의 호통 소리를 듣지 아니하며 거기서는 작은 자와 큰 자가 함께 있고 종이 상전에게서 놓으느니라 놓으느니라. 어찌하여 고난 당하는 자에게 빛을 주셨으며 마음이 아픈 자에게 생명을 주셨는고. 이러한 자가 죽기는, 죽기를 바라도 오지 아니하니 땅을 파고 숨긴 보배를 찾음보다 죽음을 구하는 것을 더하다가 무덤을 찾아 얻으면 심히 기뻐하고 즐거워하나니 하나님에게 둘러싸여 길이 아득한 사람에게 어찌하여 빛을 주셨는고. 나는 음식 앞에서도 탄식이 나며 내가 앓은 소리를 물이 쏟아지는 소리 같구나. 내가 두려워하는 그것이 내게 임하고 내가 무서워하는 그것이 내 몸에 미쳤구나. 나에게는 평온도 없고 안일도 없고 휴식도 없고 다만 불안만이 있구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너 시험을 당해 죄 짓지 말고 너 용기를 다해 꼭 물리치라. 너 시험을 이겨 새 힘을 얻고 주 예수를 믿어 늘 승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내 친구를 삼가 잘 선택하고 너 행을 삼가 늘 조심하라. 너 열심을 다해 늘 충성하고 온 정성을 다해 주 봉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이기는 자는 상 받으리니 너 낙심치 말고 늘 전진하라. 내 구세주 예수 힘 주시리니 주 예수를 믿어 늘 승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의 삶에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은 우리가 사무엘하 삼 장 뒷부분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삼 장 이십칠 절 그리고 이십구 절까지 제가 먼저 봉독합니다. 아브넬이 헤브론으로 돌아오매 요압이 더불어 조용히 말하려는 듯이 그를 데리고 성문 안으로 들어가 거기서 배를 찔러 죽이니 이는 자기 동생 아사헬의 피로 말미암음이더라. 그 후에 다윗이 듣고 이르되 넬의 아들 아브넬의 피에 대하여 나와 내 나라는 여호와 앞에 영원히 무죄하니 그 죄가 요압의 머리와 그의 아버지의 온 집으로 돌아갈지어다. 또 요압의 집에서 백탁 병자나 나병 환자나 지팡이를 의지하는 자나 칼에 죽는 자나 양식이 떨어진 자가 끊어지지 아니할지로다 하니라. 예, 우리는 오늘 이 아브넬의 죽음을 보면서 물론 이제 오늘 말씀대로 요압이, 다윗의 군대 장관 요압이 사울 진영의 군대 장관 아브넬을 죽이는 그런 사건입니다. 세 가지를 먼저 살펴보려고 합니다. 첫째는요, 자, 아브넬이 다윗에게 와서 온 이스라엘, 이제 사울 왕이 죽었으니까 온 이스라엘을 다윗에게 돌려 평화롭게 나라를 하나가 되게 하겠다라고 평화의 안을 제시합니다. 자, 우리는 이 과정 속에서 사실 아브넬이 처음부터 선한 뜻으로 했던 것은 아닌 걸 봅니다. 사울의 첩 문제를 가지고 그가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에게 책망을 받습니다. 그가 분노하여 이 일을 시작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양면을 보는 것은요, 한편으로는 다윗이 아브넬의 백 퍼센트 선의가 아니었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아브넬이 상당히 기회주의자라는 걸 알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다윗 입장에서 보면은 동족, 그러니까 유다 지파와 그리고 나머지 이스라엘 지파가 꼭 전쟁을 치르고 점점 다윗의 집은 강해집니다. 꼭 전쟁을 치르고 왕권을 차지하고 통합하기를 원치 않고 오히려 평화의 제안을 해왔을 때 그것이 어느 정도 사적인 것 이런 게 있음에도 불구하고 다윗이 그것을 용납하고 아브넬을 환영해주고 큰 잔치를 베풀어주고 그리고 그 제안을 적극 수용했다는 것입니다. 또 우리가 아브넬의 입장도 보면 그가 처음에는 기분 나쁘게 시작했지만 이스보셋에 대한 반감으로, 그러나 우리가 중간에 살펴보면 이 아브넬이 이스라엘 장로들과 의논하고 오는 것을 봅니다. 그래서 이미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을 이제 이룰 때가 됐다. 이제는 다윗, 왕 다윗을 세우고 그리고 그 통치 아래서 이스라엘이 하나가 되는 것, 이게 하나님의 뜻이다. 그러니까 열, 어, 이스라엘의 그 장로들의 다 의견을 모아서 그리고 가져온 것입니다. 그러니까 다윗 입장에서는 아브넬이 혼자 개인적인 감정으로 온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장로들의 의견을 모아서 왔기 때문에 그를 존중해주고 인정해준 것입니다. 그리고 첫째로 기억할 것은 다윗은 전쟁에 훨씬 더 강한 자였고 만약에 전쟁을 치르고 이긴다 그러면은 당연히 다윗이 승리하지요. 그러나 다윗은 동족에 대한 전쟁보다도 평화를 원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참 이 부분 잘 생각해야 됩니다. 어떻게 보면 내가 옳고 내가 더 강하고 내가 얼마든지 이길 수 있는 것 같지만, 그러나 교회에서, 가정에서 하나님의 백성들끼리는 최선을 다해서 전쟁보다도 화해, 화목을 이루는 다윗의 이 아름다운 모습을 배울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두 번째로 우리는 요압이 아브넬을 죽인 것을 봅니다. 물론 그 이유는 첫째는 이 아브넬이 지난번에 이 장에 나옵니다만 이 전쟁 때에 요압의 동생, 막내 동생 아사헬을 죽입니다. 성경 보니까 아사헬은 들노루같이 빠르더라. 요압을 막, 아, 저 아브넬을 막 추격을 하는데 아브넬이 아사헬아, 네가 다른 데로 치우쳐라. 내가 너를 죽이면 내가 네 형을 어떻게 보겠느냐. 그렇지만 이 아사헬이 방향을 바꾸지 않고 계속 아브넬을 점점점 추격하니까 아브넬이 창을 뒤로 해서 그를 죽인 것이죠. 그러니까 첫째는 이 요압 입장에서는 아브넬을 죽인 첫째 이유가 동생에 대한 복수입니다. 그런데 실은 그 이면에 더 중요한 것들이 있습니다. 두 번째 이유가 나오는데요. 아까 말씀드린 이 장의 이 다윗의 군사들과 그리고 사울왕의 죽었지만 그 아들 이스보셋의 진영의 군사들이 서로 마주하고 있을 때, 여러분 이 장 가보면요, 아브넬이 요압에게 소년들로 일어나서 한번 싸우게 하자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다가 그 싸움이 너무나 커지고 맹렬해지고 많은 사람이 죽습니다. 근데 아브넬이 요압을 책망합니다. 네가 언제까지 평화를 선포하고 빨리 전쟁을 끝내야 되지 이 악한 일을 하느냐. 그때에 사실 요압이 굉장히 화가 나지요. 왜냐하면 분명히 아브넬이 이 일을 시작한 거거든요. 근데 완전히 책임 전가하니까 요압이 화가 났던 겁니다. 그러니까 지난번에 그 전투에서 그 많은 사람들이 죽었던 것이 마치 요압이 전쟁을 시작했고 요압이 죽인 것처럼 그렇게 아브넬이 뒤집어 씌웠기 때문에 화가 난 것입니다. 근데 여기 더 중요한 게 또 하나 있습니다. 그게 뭔가 하면은 결국 자 보세요. 이스라엘 진영, 그러니까 사울의 진영에서 지금 아브넬이 이스보셋을 제하고 완전히 말씀드린 대로 이스라엘 장로들의 모든 의견을 모아서 대표자로 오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쪽에서는 당연히 요압이 아니라 다윗이 대표자로 나갑니다. 둘이 협상이 잘 됐습니다. 그러면 결과는 뭐겠습니까? 다윗과 이스라엘 모두가 합해지고 통합 나라가 되면은 다윗이 당연히 왕이니까 일 인자가 되겠고요. 그 다음 이 인자는 누가 되겠습니까? 미안하지만 요압이 아니라 아브넬이죠. 그러니까 요압은 언제까지나 다윗 옆에서 이 인자, 물론 다윗은 하나님이 세웠기 때문에 어떻게 할 수 없지만 다윗을 이용해서 끝까지 이 인자의 자리를 지키고 싶었던 것입니다. 심지어 나중에 다윗이 늙었을 때 이 요압은 아도니야와 함께 반역을 꾀합니다. 왜요? 자기가 아도니야를 왕으로 세우고 그 옆에서 또 죽을 때까지 이 인자의 역할을 하려고 했던 것이죠. 결국은 그것이 더 큰 욕심인 것입니다. 그래서 요압은 이대로 나라가 통합이 되면 모든 공로는 아브넬이 차지하고 아브넬이 나라에 자기보다 높은 이인자가 될 것을 알기 때문에 그를 몰래 꾀어서 그를 칼로 죽인 것입니다. 자, 이 아브넬, 이, 이, 죄송합니다. 이 요압의 모습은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평화를 깬 것입니다. 그뿐 아니라 정말 선한 뜻 가지고 무방비 상태의 사람을 죽인 악한 행위입니다. 뿐만 아니라 그가 왕으로 주인으로 섬기는 다윗의 선한 뜻도 그가 반역한 겁니다. 그러니까 정말 반역자는 바로 요압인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보면 다윗은 요압을 책망하며 저주까지 합니다. 자, 우리가 읽은 말씀 보면 사실 이 아브넬이 죽은 것은 다윗이 요압을 시킨 것 절대로 아니죠. 요압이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아브넬의 피해에 대해서 나는 무죄하다 분명히 선언을 하고, 선언한 정도가 아니라 이십구 절 보면 하나님의 모든 죄와 저주가 요압과 그의 후손들에게 돌아가라고 아주 그냥 저주를 합니다. 어느 정도입니까? 요압의 집에 백탁병자나 나병 환자나 지팡이를 의지하는 자나 칼에 죽는 자나 양식이 떨어진 자가 끊어지지 아니할지로다. 아주 그냥 대대로 저주하는 모습입니다. 왜요? 두 가지입니다. 다윗은 모든 백성들, 그의 신하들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신하들까지도, 사울의 신하들까지도 아브넬을 죽인 것이 자신이 아니라는 걸 확실하게 해둬야 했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아브넬을 위해서 국장을 베풀고 그를 정중하게 장례 치르고, 그리고 아브넬의 무덤 앞에서 금식하면서 애가를 부릅니다. 자, 애가를 삼십삼 절 이하 보니까요. 아브넬의 죽음이 어찌하여 미련한 자의 죽음 같은고, 내 손이 결박되지 아니하였고 내 발이 착고에 채이지 아니하였거늘 불의한 자식의 앞에 엎드러짐 같이 내가 엎드러졌도다. 아브넬을 위해서 그가 애가를 부릅니다. 자, 이 말의 뜻은 실은 정반대인 것입니다. 어찌하여 아브넬의 죽음이 미련한 자의 죽음 같은고, 실상은 아브넬이 굉장히 지혜로운 자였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나라 하나님의 뜻을 알고, 물론 개인적인 욕심도 없는 건 아닙니다만 이스라엘을 다윗에게로 가져왔던 평화의 제안을 가져온 지혜로운 자, 내 손이 결박되지 아니하였고 내 발이 착고에 채지, 채이지 아니하였는데, 정말 무방비 상태에서 당한, 요압과 아브넬이 검투를 해서 진 것이 아니라 일방적으로 당한 사건이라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불의한 자식 앞에서 엎드려졌다. 말 그대로 요압은 불의한 자이고 아브넬은 의로운 자였다라고 그를 칭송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아브넬의 죽음을 이렇게 애통하면서 한편으로는 백성들에게 자신이 한 것이 아니라는 걸 확실하게 알려주기도 했지만, 또 한편으로는 진심으로 아브넬을 애도하면서 실상은 요압이 아니라 이 교만하고 그리고 반역의 마음을 갖고 있는, 어떻게 해서든지 자기가 끝까지 이인자를 차지하려는 요압과는 반대로 아브넬을 칭찬하고, 아브넬 네가 진정한 이인자였다, 네가 진정한 지혜자였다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한편으로는 다시 말씀드립니다. 백성들에게 진심을 보여주는 것이고, 또 다른 한편으로는 요압을 경계하는 것입니다.
지금은, 그러니까 이제 뒤에 보면 다윗의 한탄이 나옵니다. 결국은 온 백성들이 진심으로 슬퍼하고 애통해하는 다윗을 보면서 그래, 다윗이 한 게 아니다. 다윗은 역시 믿을 만한 사람이다. 성경 보니까요, 삼십육 절에 온 백성이 보고 기뻐하며 왕이 무슨 일을 하든지 무리가 다 기뻐했다. 예, 백성들이 믿어줬습니다. 그리고 또 한편으로는 요압에게 분명하게 경고하는 것입니다. 삼십구 절에 내가 기름 부음 받은 왕이 되었으나 오늘 약하여서 스루야의 아들인 이 사람들을 제어하기가 너무 어려우니 여호와는 악행한 자에게 그 악한 대로 갚으실지로다 하니라. 결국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나라를 견고케 하기 위해서 요압을 제어해 주시기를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오늘 우리가 세 가지 다시 살피면서요. 첫째는 전쟁보다 평화를 더 원했던 다윗의 방법 우리가 배울 수 있기를 원합니다. 두 번째는 요압 그 악한 의도를 보면서 오히려 때로는 백 퍼센트 진실이 아닐지라도 아브넬의 선한 의도를 다윗이 더 칭찬하고 있다는 사실. 마지막으로 다윗은 그의 진심이 드러나기 위해서 그가 정말 최선을 다하고 진실을 밝히기 위해서 안타까워하고 울며 애곡하고 금식하며 그것을 백성이 알아줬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진실이 하나님 앞에 드러나고 모든 사람들 앞에 인정될 수 있는 이런 축복이 있기를 바랍니다. 이후로 다윗이 이제 통합 왕으로 등장하게 됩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다윗처럼 전쟁할 때와 평화할 때를 잘 분별할 수 있는 지혜와 용기를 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악을 위해서는 타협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향해서 얼마든지 마음을 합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오 하나님 아버지, 칭찬할 자와 책망할 자를 또한 확실하게 구분하게 하시고 진심으로 하나님과 모든 사람 앞에 서게 하시고 그렇게 인정받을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또 코로나가 길어지면서 고통당하는 모든 서민들을 하나님께서 위로해 주시고 또 자살률이 늘어나는 이 다음 세대 불쌍히 여기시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견고히 서도록 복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 교단 총회에 함께해 주시고 또 우리 교단의 은혜 베풀어 주시고 하나님의 선한 뜻을 찾아 협력하며 평화를 구하며 세상 앞에 정의와 진실을 드러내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성도들의 기도에 축복해 주시기를 원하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